안녕하세요. 뿌띠 북토크입니다. 오늘 하루도 나 자신을 잘 돌보고 계신가요? 나의 몸과 마음의 상태는 어떤지, 나의 감정, 그리고 그 안에 숨겨진 욕구는 어떤지 잘 살펴보세요. 오늘의 책 소개할게요. 말버릇의 힘. 기대하지 않는다고 말할 때 보너스가 생긴다. 행복해지려면 기본적으로 남에게 무언가를 기대하는 마음 혹은 보상하는 마음을 버려야 한다. 전에 내가 이러이러한 도움을 줬으니까 오늘 야근할 때는 내가 부탁하지 않아도 저 사람이 날 도와주겠지? 이런 식으로 타인에게 혼자만의 기대를 거는 사고방식은 결코 바람직하지 않다. 누군가에게 어떤 기대를 품게 되면 그 기대가 어긋났을 때 실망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이다. 그러니 애초에 기대를 하지 않아야 실망하는 일도 발생하지 않는다. 내가 바라는 대로 상대가 움직여주지 않으면 실망하는 데서 그치지 않고 더러는 화가 나기도 한다. 타인의 도움을 기대하면 결국 자신만 감정적으로 손해를 보는 것이다. 사람은 혼자서 만들어낸 어떤 기대감 때문에 불쾌함을 느끼거나 기분이 언짢아지기도 한다. 그렇다면 처음부터 기대를 하지 않는 것이 가장 최선의 방법이 아닐까? 기대를 하지 않으면 상대방이 무언가를 해주지 않아도 전혀 신경 쓰이지 않는다. 애초에 상대에게 보상을 바라거나 상대를 의지해야 할 대상으로 보지 않기 때문이다. 그 사람이라면 내가 곤경에 처해 있을 때 돈을 빌려줄 거야. 나를 사랑하면 문자에 바로 답을 하겠지. 이런 식으로 혼자서 달콤한 기대를 품는 습관은 실망으로 이어지기 쉽다. 기대가 어긋난 순간 어찌할 수 없을 만큼 기분이 가라앉기 때문이다. 하지만 이는 상대방의 잘못으로 비롯된 것도 아니고 내가 혼자 만들어낸 감정일 뿐이다. 달콤한 기대감이 피어오르려 할 때 스스로 이렇게 타일러보자. 기대하지 말자. 그래야 누가 뭘 해주지 않아도 나중에 마음이 편한 법이야. 이렇게 생각하는 습관이 나중에 배신감을 느끼거나 기분이 나빠지는 사태를 방지하는 비결이다. 기대하지 않는 습관에는 이 외에도 또 다른 장점이 있다. 만약 상대방이 자신이 바라는 대로 무언가를 해주면 그 기쁨이 더욱 커지게 된다는 점이다. 마치 깜짝 선물을 받은 듯 기분이 즐거워진다. 어, 전혀 기대하지 않았는데 오늘 야근 도와주는 거야? 진짜? 이처럼 기대에 없던 친절은 당신에게 두 배, 세 배 이상의 기쁨을 안겨준다. 기대감을 버렸을 때만 누릴 수 있는 일종의 보너스인 셈이다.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세요? 나는 기대를 많이 하는 사람인가? 아니면 기대를 하지 않는 사람인가? 한번 돌아보세요.
아무래도 친밀한 경우에는 기대를 많이 할 수 있겠죠. 그렇지만 이 기대감은 실망으로 이어질 수 있답니다. 저는 기대하지 않는 것보다 당연한 것은 없다라는 생각을 자주 하고 있어요. 누군가가 나에게 먼저 말을 걸어준다는 것은 당연한 것이 아니다. 누가 나에게 인사를 해주는 것도 당연한 것이 아니다. 이런 생각을 가지면 그냥 보통의 행동을 해줄 때도 고맙더라고요. 세상에 당연한 것은 없고 그러니까 기대하지 말자. 이런 마음을 갖는 게 필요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하루도 충만하게 보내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